안녕하세요, 화이입니다. 오늘은 어, 벌브 틔우기 한 어, 카틀레아의 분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벌브 틔우기라는 게 카틀레아에서 이 부분 줄기에 해당하는 부분이 벌브고요. 그리고 이게 잎이고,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게 신화가 되겠죠. 새로 자라는 것. 그리고 이렇게 오래된 혹은 영양 상태가 별로 안 좋은 카틀레아들은 이런 식으로 벌브만 남게 되는데, 이거 벌브를 중간에 벌브도 요 라이좀을 탁 잘라서 가만히 놔두면 어, 새 신화가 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요 버-, 어, 오래된 줄기만 남았는 이 벌브를 해서 새로운 신화를 받-, 받아는 거를 벌브 틔우기라 하고, 그것들을 한번 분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어, 우선 loddigesii Cattleya loddigesii의 벌브 틔우기 한 거를 제가 하나 받아왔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아직까지 벌브가 틔워지지 않은 노촉 벌브죠. 뒷bulb입니다. 이 뒷bulb에서 신화가 지금 한 개 올라왔는데, 이거 같은 경우는 수태가 이렇게 있으면 화분에다 이렇게 쿡 심어다 놔두면 잘 서지도 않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설, 서게 하려고 깊게 이렇게 심어놔도, 깊게 이렇게 심어놔도 이렇게 수태 푹 잠겨버리기 때문에 썩어버리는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카틀레아는 제일 중요한 게 첫째도 통풍이요. 계속 통풍이 제일 중요합니다. 그래서 어떻게 통풍이 되도록 카틀레아를 심느냐가 중요하고, 이러한 벌브 틔우기 한 것들은 이 벌브에 영향이 있는데 이렇게 노란색으로 변한 것들이 이 영향을 신화에다가 올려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얘가 이 신화가 뿌리를 지금 봄이기 때문에 새로 낼 건데, 이번에 새로 내는 뿌리가 썩어버리게 되면 어, 이 카틀레아는 영원히 죽게 됩니다. 그래서 새로운 날 뿌리를 최대한, 어, 안 썩고 잘 유지하도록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그래서, 어, 심어 볼 건데, 이 같은 경우에는 뿌리가 없기 때문에 가뿌리를 만들어 줄 겁니다. 가뿌리라는 게 이러한 뭐 일반적으로 문구점에서 구할 수 있는 철사고요. 이러한 철사는 문구점에 안 가시더라도 난, 어, 그냥 식물 자재상에 가면은 많이 있습니다. 그거를 이 밑에 부분에서는 신화가 날 거기, 그 신화가 새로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시고요. 우선 이걸 가지고 이렇게 중간에를 잡 말아서 한번 돌려주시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고 여기는 신화라든가 뿌리가 날 거기 때문에 건드리시면 안 되시고요. 안 건드려지는 범위 안에서 이런 식으로 대공에다가 철사를 둘러둡니다. 우선 이렇게 철사를 둘러두시면 얘가 뿌리 역할을 하겠죠. 네, 이런 식으로요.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뿌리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철사를 이런 식으로 접어둡니다. 그리고 이 두 개를 같이 합식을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마찬가지로 토분에다가 분망을 깔 거예요. 이렇게 자리를 잡아두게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공중에 띄워두는 게 가장 좋지만 어, 공중에 띄워두게 되면 고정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분속에 약간 이렇게 넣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공중에 띄워주려고 하면은 여기서 이렇게 띄워서 고정을 하면 되긴 하는데 그거는 다음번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준비한 어, 이 난석을 놓습니다. 밑에는 통기가 좋아야 하니까 난석을 두고요. 그리고 수태를 가지고 이제 심습니다. 예.
이런 식으로 하면 흔들어도 안 흔들리겠죠. 이게 바로 음, 가뿌리를 이용한 카틀레야 분갈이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벌브 틔우기 한 카틀레야에도 활용을 할 수 있지만 어, 난원에서 사온 혹은 농장에서 사온 카틀레야가 뿌리가 하나도 없을 때도 썩은 뿌리 다 정리하시고 이런 식으로 가뿌리를 이용해서 카틀레야 분갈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. 중요한 것은 수태를 가지고 꾹꾹 눌러 담으시면 안 됩니다. 그러면 새로 난 뿌리가 밑으로 파고들지 못하고 또 혹시나 밑에 파고들더라도 통기 불량으로 썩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카틀레야 주변에는 이렇게 수태가 흘렁흘렁 해야 됩니다. 이렇게. 이 수태를 저는 올려두는 이유가 난성만 하면 어, 수분 보충이라든가 수분 공급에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습 유지를 위해서 수태를 이렇게 올려둡니다. 그리고 전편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중요한 것은 이렇게 벌브 혹은 라이존 주변을 절대로 덮어서는 안 됩니다. 신호가 올라오다가 물이 고여서 썩을 수도 있습니다. 예, 그렇게 하고 나면 분갈이가 끝나면 이름표, 이름표를 꽂아두고 난대에 올려두면 카틀레야 뿌리 없는 음, 화분 혹은 태초 벌브 틔우기가 완료, 벌브 틔우기 한 카틀레아가의 분갈이가 완료가 됩니다. 예, 이상 화이였고요. 어, 뿌리 없는 카틀레아들도 버리지 마시고요. 저처럼 이렇게 분갈이해서 잘 키워서 이쁜 꽃 보시기 바랍니다. 예, 즉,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이상 화이였습니다.